문재인 대통령은 11일 오늘 충북 청주에 있는 질병관리본부에서 정은경 신임 질병관리청장에게 임명장을 수여했습니다. 문 대통령이 장차관 임명장을 일선 현장에서 수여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. 문 대통령은 청와대 바깥에서 고위직 정무직의 임명장을 수여하는 것은 처음이라며 청와대에서 격식을 갖추는 것이 더 영예로울지 모르지만 한시도 자리를 비울 수 없는 질본 상황을 감안했다. 무엇보다 질본 여러분들과 함께 수여식을 하는 것이 더 뜻깊은 일이다라고 설명했습니다. 문 대통령은 질본이라는 말은 국민이 가장 신뢰하는 애칭이라며 세계 모범으로 인정받은 K방역의 영웅 정 본부장이 초대 청장으로 임명된 것을 축하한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청 승격은 생명과 안전을 지켜주기를 바라는 국민의 큰 기대가 있었기에 가능했다면서 무한한 자부심과 책임감을 가져달라, 항상 감사하고 미안하다고 밝혔습니다. 정 신임 청장은 질병관리청 출범은 신종 감염병에 대해 전문적이고 체계적으로 그리고 선제적으로 대응하라는 국민의 뜻으로 받아들인다라며 우리의 존재 이유를 잊지 않고 코로나19의 극복과 감염병 컨트롤 타워로서 역할을 충실히 하겠다고 소감을 말했습니다.
반응이 센 뉴스.
CBC.